오늘은 좀 기분 좋은 봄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저희 친정에 추식구근이 꽃이 피고 있는 거는 알았는데 그게 좀 계속 피어나는 모습, 진행되는 모습을 보고 싶더라고요. 어, 부모님한테는 부탁드리기가 어렵거든요. 음, 농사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부탁드리기가 어려운데 삼일절 휴일에 언니가 갔거든요. 그래서 언니한테 좀 부탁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언니한테 받은 꽃 소식 여러분들이랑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요거는 복수초인데요. 복수초가 이제 막 피어나고 있었어요. 이게 얼어있는 눈 사이로 피어나는 꽃, 가장 먼저 피는 꽃이라고 해서 유명한데 어쨌든 복수초가 이렇게 폈고요. 음, 추식구근 중에서는 갈란투스, 이 스노우드롭이라고 하는 꽃인데 이게 복수초랑 같은 시기에 꽃을 피우는 것 같아요. 음, 요거는 tuberose라고 하는 그 향수로, 향수 원료로도 쓰이는 꽃이죠. 이거 승준 학생이 향기 좋다 그래가지고 제가 또 향기 이렇게 수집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샀고, 저희 집에서 키울 때는 꽃을 제대로 못 봤고, 어, 그 중에 일부를 저희 친정집에 가서 엄마 아빠한테, 아, 친정, 그 부모님한테 주면서 이렇게 심으라고 했는데 부모님이 요거를 주목나무 밑에 심은 거예요. 근데 이제 주목나무는 침엽수다 보니까 피톤치드가 너무 세서 그 밑에서 이렇게 식물들이 잘 자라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자라긴 자랐는데 좀 잘 못 자라고 있었어요. 이게 좀 됐어요. 몇 년 됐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걸 옮겨야지 옮겨야지 하면서도 그 가을이라 이게 뿌리 끊기가 좀 애매해서 안 끄, 안 났었는데 저희 부모님이 그 이후에 이렇게 정원을 정리하면서 요거를 요렇게 해가 잘 드는 요 반대쪽 하단으로 옮겨 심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올해는 그러면 좀 예쁘게 꽃 잘 피는 모습 볼 수 있으려나 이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투베로즈가 좀 따뜻한 지-, 기후대에서 자라는 식물인데 다행히 저희 친정인 고흥에서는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월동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어, 꽃! 저희 언니가 찍었을 당시만 하더라도 로맨스는 이렇게 예쁘게 폈고 그 옆에 이렇게 보라색 툴, 보라색 크로커스도 이렇게 꽃이 폈는데 이 크로커스는 비가 오면 꽃을 오므려요. 수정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 꽃, 꽃을 오므리는데 그러다 보니까 안의 모습을 못 보니까 이게 그 보라색 크로커스 중에서 누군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보, 보, 보라색 크로커스가 여러 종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꽃이 활짝 핀 모습을 보고 싶다 해서 부모님한테 이렇게 부탁을 드렸었는데 아, 날이 밝아지는데 거의 일주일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지금 괜찮아진 모습을 부모님이 이제 찍어서 보내주셨는데 블루펄이더라고요. 블루펄일 줄 알았는데 블루펄이더라고요. 제가 그때 키웠을 때 로맨스랑 되게 비슷한 시기에 블루펄이 피더라고요. 그래서 크로커스가 온도에 또 굉장히 민감한 식물이기 때문에 음, 우리 집에서도 그 순서대로 폈던 것처럼 노지에서도 그 순서대로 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역시나였습니다. 제가 키워봤던 크로커스 중에서는 로맨스라고 하는 노란색 크로커스가 가장 먼저 꽃이 피고 거의 비슷하게 이 블루펄이라고 하는 크로커스가 꽃이 피더라고요. 이 블루펄이라고 하는 크로커스는 몇 해 전에 제가 구근을 열 개 정도인가 사서 심었던 것 같고요. 그때 이후로는 제대로 수입이 안 되고 있어서 구매해서 키우지는 못했어요. 어디선가 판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그 다음 해인가는 그게 사기였었고, 그래서 그게 좀 겁이 나서 그 다음 해, 그 다음에는 안 샀는데, 어, 그때 구매하신 분들 중에 이제 제대로 꽃을 보신 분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왜 요 품종만 이렇게 잘 수입이 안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는 참 예뻐서 좋았는데 그래서 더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다 보니 제가, 어, 이 블루펄이라고 하는 구근을 여기다 심어놓고 좀 제발 잘 보존이 되었길, 번식이 되었기를 바라고 있었는데 그거를 몇 해 동안 확인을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올해 이렇게 사진을 바꿔서야 아, 그때 그 구근이 잘 보존이 되었고 또 잘 자라고 있구나 해서 참 마음이 좋습니다. 요게 구근을 구입을 할 때 그 해에 심었던 대부분의 크로커스가 상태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전해 같은 경우는 제가 크로커스 구근을 수확을 했을 때 어, 이 정도면 잘 키웠지 싶은 구근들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요 크로코, 요 로맨스랑 블루펄 구근을 수확하던 해에는 유난히 크로커스 구근이 좀 구근 비대랑 이런 게 잘 안 돼가지고 알도 작았고 그 다음에 좀 그뿐만 아니라 좀 상태가 좀 안 좋은 그런 구근도 많아서 아, 이거 싹이 날까? 이렇게 좀 걱정되는 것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작고 상태가 안 좋은 구근들을 여기다 심으면서 이게 될까 될까 했는데 이렇게 너무 잘 자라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고요. 어, 개인적인 경험으로 생각을 해보건대 이 크로커스는 이렇게 유기질이 거의 없는 생땅 있잖아요. 생땅. 우리나라 흙이 되게 생땅이잖아요. 근데 그런 흙에서 크로커스는 오히려 더 잘 자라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내에서 키울 때는 유기질이 가득 있는 영양분이 많은 그런 흙에 크로커스를 심잖아요. 그러면 크로커스가 구근도 잘 썩고 병도 잘 생기고 하던데 이렇게 유기질은 거의 없는 무기질 투성의 생땅에 심으면 되게 건강하게 꽃도 잘 피우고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꽃을 잘 피우는 건 햇빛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런 것일 텐데 어쨌든 피어나는 꽃의 상태를 봤을 때 좀 꽃의 상태도 건강해 보여요. 그래서 크로커스를 심으시는 분들은 유기질 비율을 좀 줄이고 모래나 자갈 같은 유, 무기질 비율을 조금 더 높여보면 구근이 상하거나 이런 걸 좀 덜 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이렇게 잘 돼서 너무 기뻐요. 음, 크로커스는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로맨스를 제가 좋아해서 여기저기 심어 그, 그 다음에도 구근을 샀기 때문에 좀 여기저기 많아요. 이렇게 굉장히 잘 지내고 있죠. 제가 뭐 한 해에 많이씩 사진 않고 한 열 개씩 열 개씩 이렇게 사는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불어나는 모습을 보니까 되게 부자가 된 것 같고 <laughs> 좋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는 이제 친정마당 소식이고요. 어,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그 다음으로 이제 저희 언니가 <laughs> 보내준 사진인데 여기 요게 취예요, 취. 음, 여러분들도 취나물은 많이 드셔보셨겠지만 음, 이거는 봄취라서 그 우리가 흔하게 먹는 취랑은 조금 맛이 다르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취나물을 정말 싫어했었거든요. 그 냄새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안 먹고 엄마한테 혼나는 날도 많았었는데, 어, 제가 이십 대가 되고 그 공부한다고 대학교 때 잠깐 친정 내려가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일 년 동안. 근데 그때 공부는 안 하고 막 산과 들을 막 쏟아, 쏟아녔었는데 그때 봄쯤에 고사리 끊으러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음, 그때 그 산에 다른 초록색 이런 풀들이 밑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 사이로 요 취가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취인 줄은 알았고 내가 취나물은 안 먹는데 너무 통통해서 이 농부의 마음으로 이걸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다 이렇게 끊어다가 집에 가져갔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냥 내가 고생해서 갖고 온 거니까 한번 맛이나 볼까? 그래서 엄마가 무쳐줬을 때 이렇게 조금 맛을 봤는데 이게 그동안 먹었던 취나물이랑은 맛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이게 봄에 엄청 추울 때 그 추위를 뚫고 올라오는 봄취는 어, 이, 일단 이 줄기가 덜 억세고요. 좀 부들부들하고 그 다음에 향기가 되게 진하고 그리고 좀 뭔가 맛이 되게 맛있었었던 것 같아요. 이 뭐랄까 좀 더 맛이 더 진한 느낌? 기분 좋게 진한 느낌? 그래서 요거 먹고 나면은 여름취랑 가을취는 좀 못 먹겠어요. 줄기도 너무 억세기도 하고 그냥 섬유질밖에 없는 느낌이라. 그래서 제가 봄취에 반한 이후로 그 이후로 기회만 되면 고사리 끊을 때 항상 이렇게 봄취도 이렇게 끊어다가 좀 먹곤 했는데 이 그 맛을 저만 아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희 언니가 이제 취나물 집에서 키워보겠다고 이번에 친정 갔을 때 이 취나물 뭐 이거를 뽑아온 거예요. 그래서 언니가 이거 키운다고 하길래 <laughs> 좀 처음에는 좀 비웃었다고 말하면 좀 그렇긴 한데 에이 그게 되겠어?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언니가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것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 여기 이 포트에다가 이렇게 상토 채워가지고 이렇게 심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언니가 심어놓고서 야, 싹 났다? 이러고서 카톡을 보냈죠. 이게 언니가 삼월 일일에 집에 와서 그게 한 이, 삼 일 뒤에 일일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보고서 아유 그게 실내에서 키운다고 뭐 될까? 게다가 이렇게 지금 작은데 뿌리 뻗을 공간도 적고 그러면 흙이 먹는 양분도 적을 텐데 뭐 이게 얼마나 잘 되겠어? 이렇게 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언니가 이런 결과물을 <laughs> 보내준 거죠. 그래서 이걸 보고서 아, 좀 내가 좀 오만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지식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그 얄팍한 지식으로 미리 재단을 해가지고 막 제가 제 머리로 막 굴려봤을 때는 아유 흙의 양이 어쩌고 저쩌고 빛의 양이 어쩌고 저쩌고 그게 계산이 안 됐던 거죠. 근데 막상 하면은 이렇게 너무 때깔 좋고 맛있어 보이는 취나물들이 이렇게, 이게 일주일도 안 됐을 때거든요. 언니 그렇게 심고 나서 일주일 만에 요만큼 수확했는데 뭐 지금도 계속 그렇게 먹고 있겠죠. 반성하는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언니가 그때 취나물만 캐온 게 아니고 미나리도 캐었어요. 언니 미나리 먹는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요건 또 수경재배로 한다고 이렇게 지금 한, 한 고구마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laughs> 그래서 아이 저는 약간 좀 식물의 감정이입을 잘 하는 편인데 이러면 아 너무 답답해 보이는 거예요. 아, 이거 더 옆으로 뻗어야 되는 애들 이렇게 좁은 데다가 이렇게 심어놓고 뿌리는 또 댕강댕강 다 잘라놓고 그래서 막 보기만 해도 숨이 막혔거든요. 하, 그랬는데 요것도 언니가 이제 어, 여기 이렇게 언니가 그냥 여, 아까, 아까 뒤에 그래서 좀 싹 좀 있었던 건 여기고 여기에 언니가 그냥 댕강댕강 댕강댕강 잘라버린 애들이 <laughs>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요 정도면은 네 식구 먹을 정도는 되죠. 이게 지금 최근에 보냈으니까 어머 세상에 한 이틀 정도 보냈는데 지금 이게 그러면 한 팔 일 정도 된 상태인 거예요. 팔 일. 팔 일 만에 요 정도 자랐으면은 <laughs> 성공적이지 않나. 일단 해보는 게 일단 해보는 게 맞다. 저도 옛날에는 이렇게 되게 무모하게 막 도전을 해보고 그럴 때가 있었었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막 머리로 계산하고 지레 포기하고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언니 이렇게 지금 막 가드닝 하는 거 보면서 제가 요새 마음이 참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어, 언니 같은 사람이 세상을 바꾸는 거지 싶습니다. 저같이 머리로 계산하고 입만 떠들고, 음, 부정적이게 <laughs> 생각하고 이런 사람은, 아, 최근에 제가 인터넷에서 본 댓글 중에 진짜 머리를 탁 치면서 오래 남았던 그 댓글이 있는데, 거기에 뭐였냐면, 음, 긍정적인 사람은 한계가 없지만 부정적인 사람은 한계 없다라는 댓글이었어요. 이거 보고 한참 띵 했습니다. 여튼 그래서, 어, 이런, 음, 기분 좋은 경험을 여러분들이랑 나누고 싶었고요. 음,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공지를 드리자면, 음, 여러분들의 기분 좋은 꽃 소식을 같이 나누면 좋겠습니다. 이제 꽃 피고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예쁘게 피는 모습들, 어, 혼자서만 보지 마시고 인스타그램에 물론 올리면 많은 분들 보시겠지만 영상으로 혹은 사진으로 저한테 보내주시면, 음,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서, 음, 많은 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번에는 이 엄보라 영상을 제가 편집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 <laughs> 제가, 어, 공부를 하게 되었어요. 아이가 어느 정도 컸기 때문에, 에, 돈을 좀 벌어야 되겠거든요. 그래서 다시 이제 일을 구하려고 보니 경력이라고 하, 하기도 애매하고 좀 여러 가지가 만만치가 않네요. 그래서 자격증을 좀 따야 할 것 같아서 자격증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얼마나 걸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기왕이면은 아이가 너무 크기 전에는 자격증을 따고 싶어서 열심히 해보려고 지금은 마음을 먹은 상태이고, 그래서 우선순위에서, 어, 이 공부가 유튜브보다는 좀 더 앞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부 위주로 하면서, 어, 또 식물을 가꾸고 키우는 거는 제가 좋아하는 일이고 저를 기쁘게 하는 일이고 저의 취미생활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하고, 또 그런 중간에 여러분들이랑 나눌 이야기가 있으면 영상으로 나누기도 하겠지만, 예전처럼 제가 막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올리고 여러분들의 질문, 그 다음에 댓글에 이렇게 꼬박꼬박 답을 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소통으로 참 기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아쉽긴 한데, 어, 일단은 제가 그렇게 해야지만 뭔가 되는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안타까운 <laughs> 상황이 최대한 짧게 지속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공부해서 최대한 빨리 합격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이게 쉬운 공부는 아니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삼 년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영상이 앞으로는 이렇게 막 규칙적으로 또 혹은 너무 자주 이렇게 올라오지 않을 수도 있으니 너무 서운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지금부터 공부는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음, 사월까지는 일단 그 추식구근 이야기를 좀 수집을 해서 정리를 하고 싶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꽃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여러분들 잘 키워서 또 결실을 본 모습, 결실을 본 그 마음을 듣고 또 나누면서 제 나름대로는 요종의 미를 좀 걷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엄보라 사연 그리고 꽃 사진 이거는 이월 중순까지 받고 있어요. 정확한 날짜는 고정 댓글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그 기간까지 사연과 꽃을 받고 난 다음에 이 영상 편집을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삼월 말에서 사월 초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받은 사연이 많으면 음, 좀 몇 번 더 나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영상 편집은 다행히 이번에는 도와주신다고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어, 제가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보내주신 사연 읽고 떠드는 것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시간을 잡아먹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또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 중에서는 어, 공부에 방해되면 안 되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 있는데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 사진과 사연 읽으면서 되게 기분 좋을 거예요. 공부하다가 또 그런 시간 있으면 행복하겠죠. 그래서 정말 부담 없이 보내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엄보라 하기 전에 또 영상을 올릴 수 있는 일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있으면 또 그때 가서 한 번 더 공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저희 집 꽃 소식도.